안녕하세요. 오늘은 몇몇 분들이 질문한 내용을 모아서 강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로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요. 아직도 이제 조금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이 있죠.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이. 그리고 어렵다고만 자꾸 그러고요. 접근을 안 하시려고 그래요. 이건 어려워서 못하겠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오랫동안 공부하셨는데도 아직도 이제 감이 안 왔다. 아직도 마음에 대한 정리가 안 됐다. 아직도 깨닫지 못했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신데, 제가 오늘 강의하는 거 잘 들으시고요. 제 강의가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그 전에 이제 강의한 것들인데요. 다시 한번 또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면, 아, 이런 거였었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너무 이제 깨달음이나 이런 것 쪽으로 이제 법문을 하는 거죠. 법문. 이게 법의 문에 들게 하는 거죠. 법문이라는 것이. 그냥 강의라고 하면은 이제 그냥 하는 강의인데, 우리가 보통 법문이다 그러면은 법문, 문, 문자예요. 문에 들어가게 하는 거. 이렇게 깨달음 쪽으로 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강의가 되니까 뭐 법문이 되겠죠. 법문이. 그래서 이 법문을 하는 데는 재미가 없어요. <laughs> 원래 어떤 분들이 아, 좀 재밌게 좀 해야지, 좀 봐도 좀 재밌을 텐데 재미가 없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뭐 일반 강의 같은 경우는 교양 강의라든가 이런 건 몰라도요. 예, 법문에 드는 그런 강의는 좀 사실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저도 가능하면 좀 재미있게 하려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우리가 이 깨달음, 깨우치는 거, 감을 잡는 거의 기초는요, 생각입니다. 생각. 생각. 우리가 들어갈 때, 처음 이 마음 공부를 할 때 들어갈 때 첫 번째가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생각이라는 거, 생각. 생각 없는 사람은 없죠. 생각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다 생각이 올라와요. 생각이 올라와요. 그런데 이 생각이 올라왔을 때요. 생각이 올라왔을 때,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고, 기본적인 것이자 핵심입니다. 핵심. 핵심. 생각이 자기가 마음에 올라왔다 할 때, 이 생각을, 올라온 이 생각을 따라가면은 자기 마음은 없는 거죠. 근데 생각이 떠올랐을 때 이 생각을 지켜본다. 지켜본다. 이 생각을 지켜본다. 여기서 큰 차이점이 있어요. 큰 차이점이. 그러니까 생각이 올라왔을 때 생각에 몰입돼 가지고 그냥 들어가는 거하고요. 생각이 올라왔을 때 그 생각을 지켜볼 줄 아는 거하고, 거기서 이제 깨달았냐 깨닫지 못했느냐, 응? 성인이냐 중생이냐가 이제 딱 처음부터 이렇게 딱 판이 갈리죠. 그러니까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을 지켜볼 줄 알아야 돼. 아, 이 생각이 떠올랐구나 하는 거를. 그게 이제 고단수는요, 경지에 있는 사람은 이 전체적으로 생각이라는 그 생각, 그러니까 생각이 내용이 아니고요. 이 생각이 일어난 내용물, 내용이 아니고요. 그냥 이거는요, 그냥 생각, 껍데기, 생각, 그냥 왜 이런 게 떠올랐지, 이런 껍데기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돼요? 이 그냥 생각 자체, 그걸 뭐라 그래? 그냥 껍데기라, 껍데기 맞나요? 껍데기? 껍데기라 그럽시다. 껍데기. 이 껍데기만을 봐요. 껍데기만. 이제 경지가 있는 사람들은 그 내용을 파악하려고 그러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관세음보살이 그런 경지에 있는 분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관세음보살, 관세음, 소리. 소리만 듣는 거지 그 소리의 내용을 보는 게 아니다. 소리의 내용을. 그러니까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 그러면 그냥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 이런 것만 보는 거지, 어떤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라는 노래가 나왔구나 하는 걸 보는 거지. 그래, 사랑은 진짜 눈물의 씨앗이야. 그래, 맞다. 눈물의 씨앗이지. 이렇게 <laughs> 내용을 파악하는 게 아니고 그냥 소리. 우리가 예를 들어서 새로운 신곡이 나왔다, 모르는 노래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 내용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소리만 듣는 것처럼, 그것처럼 생각이 떠올랐을 때 생각이 올라오는 거를 지켜본다. 지켜보는 능력. 그래서 이 지켜보는 사람, 이 사람은 우리가 예전에 강의할 때 제가요, 관찰자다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지켜보는 관찰자가 사실 누군지 아세요? 이게 자기 성품을 보는 성품이에요. 성품. 이거를 다른 사람들은 또 뭐라 그러냐면 의식이라고 그러기도 해요. 의식. 우리 의식이 있냐 없냐. 아, 내 의식이, 내가 살아있으니까 의식이 이 생각을 지켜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생각을 지켜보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이거 몇 번을 돌려서 보고 그래요. 저도 이제 어떤 강의 들을 때, 자꾸 이게 뭐죠? 이게 계속 집어넣기 위해서 어떤 거는 한 30번까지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같은 거를 막 지겹도록, 지겹도록 막 봐요. 생각이 일어날 때 생각을 지켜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으면 아무리 공부해도 도라미 타버리죠. 꽝입니다, 꽝. 근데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이 일어난 거를 지켜볼 줄 알아야 돼요. 지켜볼 줄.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딱 떠올랐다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떠올랐네 하고 이렇게 볼 줄 아는, 네? 지켜볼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 그런 능력이 없으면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그 사람은 공부가 될 수가 없어요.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생각이 나면 생각을 지켜보는 힘이 있어야 되고 생각이 일어난 거를 알아야 된다. 이거 지켜볼 줄 모르고요. 지켜보는 능력 없이 생각 따라서 가버리면요, 중생이죠, 중생. 중생이에요. 중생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을 지켜보는 놈, 요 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해. 이게. 그러니까 지켜보는 능력이 있어야 돼. 그게 수행이고요. 그게 명상이에요. 이런 생각이 올라왔구나. 생각이 올라왔구나. 생각이 올라왔구나. 하고 이렇게 지켜봐야 돼요. 그러다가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걸 지켜보게 되면요. 지켜보게 되면 이 생각이 사라져. 에너지가 약화돼가지고 저절로 사라져. 저절로. 지켜보게 되면. 저절로 사라지게 되면 자기 마음속에, 의식 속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텅 빈 것만 남잖아요. 텅 빈 거. 이 텅 빈 이 마음을 의식할 때, 이 마음을 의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텅 빈 마음, 이 마음이 도대체 뭐냐? 이 마음이 도대체 뭐냐 하는 것이 이목구예요. 이목구.
이것이 뭐냐? 도대체 이것이 뭐냐? 그럴 때 우리 이먹고 이먹고 하도 많잖아요. 내가 누구냐? 뭐 이먹고 이먹고 그럴 때 이것, 여기서 가리키는 이것이 뭐냐 그래. 아니 우리가 뭐 있을 때 이게 뭐냐 뭐 지켜본 거 뭐 이래야 되는 이 대해서 이것이 뭐냐, 이것이 뭐냐면 요 생각이 사라진 그 자리가 뭐냐 그 뜻이에요. 생각이 없어진 자리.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생각이 일어났다? 아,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는 걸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생각 이렇게 지켜보다가 조금 있으면 생각이 사라져. 그러면 텅 빈 마음이 나온다고. 이 텅 빈 마음, 이것도 뭐지? 라고 또 한번 이렇게 얘기해보는 거예요. 이건 또 뭘까? 생각이 없어진 자리가 뭐고, 이 뭐고, 생각이 사라진 자리가 이것이 뭐고, 이 뭐고, 이거예요. 이 뭐고. 이거 아셨나요? 네. 처음 마음 공부해서 들어가실 때 방향을 잘 잡아야 돼. 엉뚱한 방향으로 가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거는 뭐 3, 40년 죽을 때까지 공부해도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은 내 생각이 일어났는데 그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고 지켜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어느 순간에 어느 때가 되더라도요. 무슨 일을 하고 있더라도 생각이 나면 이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는 거를 아는 능력. 아는. 그 아는 건 누가 아는 거죠? 그건 내 의식이 하는 거잖아. 의식. 그 의식. 그 보는 것도 의식이에요. 보는 것도 의식. 보는 것도 의식이다. 그 다음에 이 텅 빈 자리는 뭐만 있는 거야? 아무 생각도 올라온 자리가 아니고 그냥 의식만 있는 자리죠. 의식만 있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진공묘유라 그러죠. 그게 아무것도 없지만 뭔가 알아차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놈이잖아요. 의식이라는 게 그렇지 않나요? 지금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있을 때 내가 아무것도 없지만 뭔가 들어오면 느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냄새 맡을 수도 있고 맛볼 수도 있고 이런 느낌도 있고 하는 그 자리, 그걸 의식이라 그러지 않나요? 그 놈이 뭐냐 그 뜻이에요. 그놈. 사실은 그 놈이 그때그때 일어나는 나라 그랬죠. 의식이. 의식이 나예요. 의식. 의식. 견성을 본다. 성품은 어떤 성품이에요? 의식이에요. 그 의식을 보는 거예요. 그게 견성이죠. 그 견성이 뭐죠? 부처죠, 뭐. 부처. 그러니까 부처는 뭐예요? 부처는 지켜볼 줄 아는 사람. 어떠한 경우라도 여기에 들어가지 않고 내가 지켜본다. 이것이 기본이면서도 이것이 핵심입니다. 핵심. 핵심. 그러니까 마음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뭐죠? 생각이 없는 거잖아요. 생각이 없는 자리. 이 생각이 없는 자리에서 모든 것을 봐라. 그 생각이 없어지면 모든 걸 볼 때, 왜냐하면 이 의식은 볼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냄새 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능력이 어떤 거예요? 생각 없이 보니까 고정관념 없이 보게 되는 거고요. 그냥 순수하게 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또 뭐죠? 이런 마음으로 보는 게 가슴을 열고 본다는 말이 뭐죠? 이렇게 생각 없이 보는 거. 생각이 없는 거다. 순수한 의식, 순수의식, 순수의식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기본이 없어서는 어떤 공부를 해도 공부가 아니에요. 깨달았다는 것은 항상 뭐죠? 항상 이렇게 텅 비어있는 이런 순수의식, 순수의식. 생각이 없어지고 난 자리는 뭐만 남는다? 의식만 남는다. 의식만 남는다. 생각이 없어진 자리는 의식만 남는다. 아셨죠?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 자리가 원래 생각으로 가득 찬 자리. 이 생각이 많으면 늙어요. 생각이 많으면 잠도 안 오고 머리만, 얼굴에 주름살만 들고 그래요. 그런데 지켜보게 되면 생각이 사라진다. 생각이 지켜보게 되면 생각이 사라지는데, 생각이 사라지게 되면 남는 거는 의식밖에 없다. 이 의식이 성품이다. 이 의식이 성품이다. 이 의식 성품이다 그랬잖아요. 혜능 스님이 그 자기 잡으러 쫓아온 혜명 스님, 도명 스님이죠. 그 스님한테 너 뭘 깨달았어? 그랬더니 내가 물을 마실 때 찬지 더운지 알았습니다. 자기 의식이 찬지 더운지 아는 거죠. 아, 그래, 깨달았구나. 그래서 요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다시 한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수천 번을 해도 이거는 좋은 거예요. 이 생각이 있어요. 지켜보는데 이 경지에 있는 사람들은 그 껍데기만 본다 그랬죠. 생각의 내용 파악은 안 하고. 근데 이것도 주어도 안 돼. 안 돼.
안 될 때는 뭘 하는 거죠? 안 될 때는. 그러니까 자꾸 내용 속으로 들어가. 그놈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아니, 이놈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어? 뭐라 뭐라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떠날 수 있어? 그게 사람이야? 이 자꾸 내용이 파악된다고요. 그럴 때는 또 지켜보는 힘을 가지고, 야, 그 내용이 사실이냐? 사실인가요? 여기다가 한번 질문을 하는 거야. 질문이면 이거 진짜야? 하고 자기가 질문하게 되면요, 이것도 없어져. 이것도 없어져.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연구해서, 연구라 그래야 돼. 그런 쪽에 또 깨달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런 쪽으로 해서 깨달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사실인가요? 그러다가 또 아직 안 되면 진짜로 사실인가요? <laughs> 자꾸 물어봐. 정말 사실인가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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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게 되면 없어져요. 이거 한 사람이 바이런 케이티라는 사람이잖아요. 그분이 맨날 하는 얘기. 이거 다 사실인가요? 사실인가요? 아니네. 그럼 내가 생각에 속아서 살았네. 아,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괜히 걱정해가지고 잠도 못 잤네. 에이. 나중에 웃음밖에 안 나와요. 웃음밖에 안 나와요. 웃음밖에 안 나와요. 한 가지만 더 <laughs> 말씀드릴게요. 좀 경지에 오르신 분들을 위해서. 예, 한 말씀만 더 말씀드리고요. 아무튼 제 강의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참 좋겠어요. 너무 좋겠어요. 사람의 의식은, 이걸 어떻게 표시할지 모르겠죠. 의식은 한계죠, 한계. 이 한계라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지금 이 생각을 했다. 이 생각을 했어요. 여기 또 그 다음에 또 생각이 들어왔어요. 그럼요, 내 의식은 여기에 있다가 이 생각이 들어왔으면 여기에만 있어요. 또 어떤 생각이 들어왔다 그러잖아요. 그럼 또 여기만 있어요. 여기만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 생각에 대해서 질문을 하잖아요. 질문을 하게 되면요, 내 의식은 어디에 있냐? 질문하는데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항상 내 의식이 질문하는 곳에 있게끔 하는 거예요.
질문하게끔 하는 거예요. 질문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질문. 질문. 이목구도 그런 형태가 마찬가지예요. 질문하는 사람이 많으면 그 세계가, 그 세상이 좋아진다는 말이 뭐냐면 질문 자체에 내가 있어요. 대답에는 따라붙는 생각밖에 없어요. 생각을 막 만들어내는 것밖에 없고요. 질문할 때는 뭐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내가. 그러니까 질문. 그러니까 모든 생각을 없애고 사라지게 하는 거는 뭐냐? 다 질문이에요. 질문. 질문하게 되면 그 의식이 어디에 붙는다고요? 질문하는 자에 붙어 있어요. 질문하는 자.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래서 어떤 영성가가 됐든 어떤 대선지식이 됐든 대선사가 됐든 질문하는데 자기가 있다 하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게 조금 좀 어려운데 나중에 또 제가 점점 더 말씀드릴게요. 너무 초기 단계에다 이렇게 딱 올라와 버리면 좀 그렇죠. 네. 근데 질문하는데 내가 있다. 에너지가 질문하는 쪽에 전부 다 몰아있기 때문에 저쪽은 다 사라지고 흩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뜻이. 질문할 때는요. 오늘 이제 그만하고요. 제 강의 듣고 많은 생각 안 하시고 잠 좀 편하게 잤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